원을 안 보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흰색 박스를 클릭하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원을 보고 오시면 됩니다. p r a a s do again. 그렇게 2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모자를 깊게 눌러쓴 여자 2명이 피키블라인더스의 술집 앞에 유모차를 세운 뒤 달아납니다. 토마스의 오랜 친구이자 처남이었던 프레디소는 공산주의를 이끌며 위험한 일을 하던 거에 반해 전염병으로 허무하게 죽어버리죠. 토마스는 런던에 살고 있는 여동생한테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오라 하는데 you know how

지금 있는 지역을 완전히 장악한 토마스는 기세를 몰아 런던까지 사업을 확장하려는데 런던 쪽은 이탈리아 갱단과 여러 조직들이 얽혀 있어 조직 간의 큰 마찰이 예상됩니다. 아무리 <laughs> 소리지르더라

Which one of you is the picky blown a devil? 누군가 보낸 꼬마를 순순히 따라가 누가 술집을 폭파시킨 건지 확인하러 가죠. Thomas Shelby. y o u b l e w up my pub. Anger defeats fear. Good. Tommy has a reputation to uphold. You blew up my bulb. 술집 터진 생각밖에 없는 토마스. You were one away from death, Mr. 이야기를 꺼내기도 전에 토마스가 겁을 안 내니 위협을 하는데. 방군사 조직원이라는 것과 가족 관계까지 끼고 있는 토마스. He researches his enemies. That's why he's been chosen. Can the chosen one smoke? A vacancy has appeared, and you're going to fill it. I have things to do. You shut your fucking gypsy mouth and listen to your instructions. 방군사 조직이 임무 성공률이 가장 높을 것 같은 토마스에게 임무를 주기 전 술집을 폭파시켜 임무를 받지 않으시 본인은 물론 피키블라인더스를 가만두지 않겠다는 메시지였죠. 아무리 잘 나간다 해도 지역 갱단이 정부와 싸우기 위해 각종 무기를 들고 모인 엄청난 수의 인원과 싸울 순 없었고,

someone here have business with the king? major campbell. since yesterday morning, he's been claiming that the murder was ordered by the british secret intelligence service. but what business is this of mine? carries a cane with a wolf head handle, a bullet wound in his right leg. bring any bells, major campbell? no, governor. 비밀정보부 소속이 된 캠벨 소령은 임무를 완수한 자는 보안을 위해 사형을 시키는 등 여전히 악랄한 방법을 사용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목소리> 숨죽여 남자를 주시하는 토마스. 토마스는 천천히 담배를 태우고는 가족 회의전가볍게 위스키를 마시며 토마스를 기다리는데 Go to I think there's a few things we need to get straight between the rest of us. Has been making hundred and fifty pounds, right, a fucking day, sometimes more. You have anything to say? You wait for Thomas. Polly's fucking right. What I want to know is why are we changing things? 셋째 존은 토마스가 오기 전왜 굳이 잘 되는 사업을 바꾸려는 거냐며 사업 확장에 대해 불만을 이야기하는데 그때 마침 토마스가 들어오면서 그 소리를 듣습니다. 이런 생각을 셋째가 했을 리 없단 걸 알고 존의 아내한테 직접적으로 하고 싶은 말을 하라 하죠. I'm told only family a l l o w e d to speak. And y f e e s a t s a you have to say. So I'll get to my point. 아이도 있 는데 사업 을 확장 하다 남 편이 죽는건 원치 않 다며, 본 인은 가족 과 함께 공기 좋은 시골 에서 닭 이나 키 우며 살고 싶다. 당 당하 게말 하고, Some of you in this room, your 다치거나 죽는 게 두려웠으면 애초에 지금의 피키블라인더스가 있었을 리 없죠. 이 사람은 다음날 런던으로 출발하려는데 전쟁 후유증으로 우울증과 감정 컨트롤이 잘안 되는 아서가 처방받은 약을 먹자. 안정제를 그냥 다 쏟아버리죠. 가는 길에 반군사 조직의 임무로 죽였던 남자를 묻고 셋은 이탈리아 갱단이 관리하는 런던의 술집으로 갑니다. 런던의 술집 분위기는 피키 블라인더스가 관리하는 것과 달리 시끄럽고 정신이 없었죠. 그래도 셋은 평소 하던 대로 신사답게 행동하고. 뒤늦게 북쪽을 관리하는 피키 블라인더스라는 거란 직원이 셋을 내보내려 합니다. <laughs>

그렇게 이탈리아 갱단 두목 사비니의 식구 술집에서 난리를 피우고 돌아가죠. 한편 그자가 첫 번째 임무를 완수했다 보고하는 캠벨 소령. <목소리> 반란군의 임무에 정부가 개입된 사실을 모르는 토마스. 사실 술집의 부파부터 암살 임무까지 토마스에게 어떠한 임무를 맡기기 위한 캠벨 소령의 계획이었죠. 유라엘레그 시각 토마스는 사업 확장으로 비서가 필요해지는데 셋째 존과 결혼할 뻔했던 매춘부인 리지를 찾아갑니다. And you can stop the other work too, 8시, 돌아 보니 고모가 화가 머리 끝까지 났는데 하나는 아서의 약을 This 버린 것과 다른 하나는 런던에서 이탈리아 갱단 두목 사비니 oh. 식구의 술집에서 대놓고 oh. 싸움을 oh. 벌인 것 때문이었죠. 에도 이탈리아 갱단 사비니의 적대 세력인 유대인 갱단 두목 솔로몬스에게 온 초대장 솔로몬스의 초대장을 받았던 건 앞으로 피키 블라인더스와 사비니와의 전쟁을 의미하기도 했기에 고모가 열이 오른 거였죠. Rules. I don't have a fucking brother! Let's go for a drive. No! A Get off! Fucking him! I missed you at my club. I was at the races. Do a bit of digging for gold. Pay for the bedroom. Uh. See how much I know about you. I even know what's in your fucking mouth. You take up with the Jews. You can just come down, pick a side. You fucking clown. Your mistake. You remember that when you get to hell. 고모의 우려대로 술집에서 싸움을 벌인 것과 무엇보다 유대인 갱단 두목 솔로몬스와 편을 먹으려 한다는 걸 알고 세력이 커지기 전 사비니가 직접 토마스를 죽이러 왔던 거였습니다. 다행히 이모습을 지켜보던 누군가 토마스를 구하는데 그건 2년 만에 나타난 캠벨 소령이었죠. <놀라> 다행히 사빈의 조직원한테 납치당하던 여동생도 피키 블라인더스가 구해냅니다. <놀라> w e n e w york she's married now 김배 소령은 계획대로 살인 사건을 역좀 잡아 일으키려는데 토마스가 소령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꺼내죠 to a banker he's wretched i'm sure s he's very happy when i got shot they gave me a medal i imagine being shot by a woman just be more shameful <놀람> 역시나 그레이스 이야기에 소령은 발끈하고 몸이 나으면 지시사항을 줄테니 회복이나 하라 하고 나갑니다 에이 누구 오세요? me. I said you'd be in for another three weeks. Sabine could send him man at any time. I need to get some things done. Tell Polly she's in charge while I'm away. But I'll come back. Tell her she's in charge for good. Let's begin. Hands on the table. 고모가 찾아간 건 죽은 영혼과 대화한다는 주술사였죠. 요즘 들어 계속 이상한 꿈을 꿔 젊었을 적 경찰들한테 뺏겼던 두 자녀가 어떻게 됐는지 알기 위해 찾아온 고모. 잠시 조네 아내가 세탁소에서 주술사가 피키 브라더스가 본인을 찾아왔다 자랑하는 이야기를 들었다 합니다. That woman is a trickster. What woman? You went to see Mrs. Price in the patch last night. Sorry. So what you know? And in this fucking wash house, did they tell you why I went there? The man is a cousin. He pushes the glassy to trick. 존의 아내는 트릭을 알려주고, 그저 과부들을 위로해 주려 시작된 속임수라 하죠. 하지만 고모는 그것보다 누군가 자신의 가장 취약한 부분을 안다는 사실이 더 거슬렸고. I don't need 이 남자가 유대인 갱단에 들어가자 토마스에게 초대장을 보낸 솔로몬스입니다. Not bad. Not bad. Eh? Not bad. Fuck it, awful that stuff. Well, I other very bad, bad, bad thing. Okay, I came here to discuss business with you, Mr. Solomon's. Let's talk first, right? To so yourself. 술부터 꺼내드는 솔로몬스한테 사업 이야기부터 하자고. What? We join forces. Fuck off. 힘을 합치자 말에 조용히 서랍에 손을 가져가는 솔로몬스. I know you keep it beside the whiskey. I know you o f f e r a d e a l or death. You're the bloke who shot Billy Kimber, right? I can offer you a hundred good men, all with weapons. 토마스가 빌리킴버를 배신하고 경마장을 차지한 거라는 솔로몬스는 피키 블라인더스와 대등한 거래는 원치 않죠. 하지만 이건 탈리아 갱단 사비니한테 밀리고 oh. 있는 상황에 이것저것 가릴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Oh, 요즘 부쩍 생각이 많아진 고모는 웬일로 늦게 출근하는데 모두 박수를 치죠. <laughs>

I know you haven't been happy for a while. And I know why. I've spoken to her. And you told me. Told you what? She told me what it is would make you happy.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겠다 했지만 고모가 가족들한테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기 위해 상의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토마스에게 슬쩍 이야기했던 거였죠. 토마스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아는 경찰을 통해 입양 기록을 포함한 여러 기록들을 찾아냈고 거기서 고모의 생일도 알게 된거였습니다 토마스는 돌아가 편지를 쓰게 하는데 토마스 you of 는 패기 있게같은 전쟁 에참 가했 던 장관 에게 군 인대 군인 으로 임 무를 진행 하기, 전 요구 사항 을 들어 달 라하 죠. 편지를 읽은 장관은 토마스의 문장을 확인하고 전투에 참가한 사람들은 손들어보라 하는데 캠벨 소령을 제외하고 모두 전투에 참가했었죠. 미필인 캠벨 소령의 말에 장관은 깜짝 놀라며 일어나고 토마스가 임무가 끝날 때까지만 쓸수 있게 임시용 도장을 가져오라 합니다. Agreed, Major Campbell. Agreed 그렇게 수출 허가권을 따낸 토마스. 그 시각, 토마스는 고모의 아들이 있는 곳에 막 도착했죠. Your real name is Markle Grey. She just wants to talk. Go away! She just wants to talk. Go away and leave us alone. Come on. Come on. Your daughter is dead. 안타깝게도 두 자녀 중한 명은 입양된 집에 적응하지 못해 끝내 극단적인 선택을 했고 토마스는 이어서 조심스럽게 마이클은 살아있다 이야기를 꺼냈는데 지금 고모가 아들을 찾아가면 양 엄마가 고모를 신고할 거고 그렇게 되면 영영 못 보게 된다. 차근차근 설명하지 말. You just tell me where is, <laughs> 이미 고모는 아들을 본다는 생각만 할뿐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죠. 셜비 가문 사람들은 평소처럼 훈련을 하고 있는데 뒤에서 심상치 않은 소리가 들리고. He's not there in the head. He kindly stopped. Yojun s a n k s o o p a m b a Nyakto, and Mokdoni, Kilgu, Kuljun, Sangers, and s u r a e r e r o d i g o t Look after his mother. He had like a fucking bad joint. o bad tips. It's like me fucking head. It's just like this fucking black fucking bad. We're home a long time now, Arthur. We're home a long time. Just fuck off, Arthur. I've fucking had enough. Just fuck off. You think I've got enough fun? Stop it, Tom. Arthur. 안그래도 여러 가지 일들로 머릿속이 복잡한데 형까지 이러니 아주 질려버립니다. 토마스는 전쟁은 이미 오래전에 끝났으니 그때 일은 그만 이으라 소리치는데 Stop. The war is done. Shut the door on it. Stop. Shut the door on it. I o k n o f u c k 정신이 불안한 아서의 총알을 전부 압수한 뒤 술을 태워 버리고 나가고 아서는 홀로 방에서 힘들어하죠. 터진 술집의 보수 공사와 인테리어가 끝나고 막내핀이 오픈 파티에 방에 들어박혀 있는 아서를 데리러 갑니다. 좀 이따 오면은. It was t i m y o told me to g Called good to the father. Help you. <laughs> 아서는 약을 하고 200% 회복된 모습으로 술집으로 향하죠 like that. Like that 토마스는 조용히 흥분된 아서를 보더니 딱 보고 약을 한걸 알고 오늘만 즐기라 한뒤 조용히 앉아 누군가의 편지를 가만히 봅니다. 여기까지가 피키 블라인더스 시즌2 2화까지입니다. 뒤에는 또 금방 가져올게요. 안녕!